IRST 드라이버 설치 소프트웨어에서 드라이버 추출하기. IRST 드라이버 설치 소프트웨어에서 드라이버만 추출해 보겠습니다. 드라이버 설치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습니다. 다운 링크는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 다운받았으면 시작 메뉴에서 CMD를 입력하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합니다. 명령창이 열리면 cd 명령어를 이용해서 설치 프로그램이 있는 경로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옵션을 추가해서 실행합니다. 옵션의 IRST는 추출한 드라이버가 저장되는 폴더 이름이고 임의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명령어는 아래 설명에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실행되면 설치 소프트웨어가 있는 같은 경로에 폴더 하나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폴더의 서브 폴더로 들어가 보면 VMD 폴더 안에 추출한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IRST 드라이버 설치 소프트웨어에서 드라이버를 추출하는 방법이었습니다.